샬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주인공인 날, 바로 어린이 주일이에요. 와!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믿음과 지혜의 꿈나무로 쑥쑥 커가기를 소망할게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신나게 찬양 율동을 할 텐데, 자, 혹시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이 넘치는 찬양을 시작하겠습니다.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기뻐서 뛰며 찬양. 머리도 찬양, 어깨도 찬양, 허리 빰빰빰빰 두 손도 찬양, 두 발 뛰며 찬양. 하나님이 보시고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기뻐서 뛰며 찬양. 머리도 찬양, 어깨도 찬양, 허리 빰빰빰빰 두 손도 찬양, 두 발 뛰며 찬양. 하나님이 보시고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온몸으로 하나님 찬양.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라밤빰빰빰빰 기뻐서 뛰며 찬양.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쉿, 두 손을 모으고 부르시겠습니다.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강창모 영유아부 일부 부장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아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아이들과 만나 예배하게 해주심이 감사합니다. 어린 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모습을 항상 기도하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도 아이들의 예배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사 영유아부 예배가 풍성하게 해주시고 아이들과 부모님이 예배 가운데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여하는 가정가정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내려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배 첫 순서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영유아부를 사랑하사 예배 가운데 주님 오셔서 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이초의 목사님과 교사님들, 교사, 교사들의 연극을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고 세상에 나가서 주님의 영광 돌리는 한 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 예배하는 저희 영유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사 집에서도 일터에서도 이번 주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부 활동 또한 주님의 영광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영유아부를 사랑하사 우리 친구들 가정에 항상 기쁨이 넘치는 한 주가 되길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이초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요셉 할머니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예수님께서 우리 마을에 오셨대. 동네 사람들이 다 몰려가고 있더라고.
정말? 그럼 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네. 우리 손주들 데리고 예수님께 가야겠어.
손주들은 왜?
예수님께 축복해달라고 부탁드리려고.
어, 정말? 믿음의 할머니는 역시 다르네.
아유, 나 먼저 갈게. 이따 봐.
아니야, 나도 같이 가.
마리아 엄마, 마리아 엄마도 마리아 데리고 갈 거죠?
당연하죠. 저도 마리아 데리고 갈 거예요.
아니, 어딜 가는데 애들을 데리고 가요?
아, 모르셨어요? 글쎄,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데리고 예수님께 갈 거예요.
어? 애들까지 데리고? 아유, 사람들이 싫어할 텐데. 사람들은 우리 같은 여자가 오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애들까지? 아휴, 난 말리고 싶은데.
아우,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은 우리 같은 여자들이나 아이들을 분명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글쎄, 그럴까요?
그럼요. 우리 이따 봅시다.
그래요. 우리 이따 아이들 데리고 만나요.
그래요!
엄마, 엄마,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어, 우리 예수님께 가는 거야.
예수님이요?
어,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대. 저번에 엄마가 말했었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 네. 음, 아픈 사람도 고쳐주시고, 물고기 두 마리랑 보리떡 다섯 개로 많은 사람을 먹이셨다는 바로 그분이요?
그렇지, 그렇지. 진짜 잘 기억하고 있구나. 그 예수님께서 너를 축복하실 거야.
어, 저를요? 어, 너무 좋아요. 엄마, 저 떨려요.
오, 우리 예수님께 빨리 가자꾸나.
아, 좋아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만져주심을 바라고 모여들었어요.
예수님, 우리 로엘이 좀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 성순이 좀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봄이와 유주를 축복해 주세요.
아, 내 목소리가 너무 작은가?
어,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 목소리가 좀 작은가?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수님, 우리 로엘이 좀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 성순이 좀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봄이와 유주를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아이를 축복해달라고 소리를 지르자 제자들이 화를 냈어요.
어허! 예수님 지금 말씀 중이세요. 애들은 데리고 가세요. 어? 어?
애들을 데리고 오다니 정신이 있는 겁니까? 안 돼요, 안 돼.
아, 아, 참 말들을 안 들으시네요. 아, 애들 데리고 가시라고요. 아니, 예수님께서 아, 이런 꼬맹이들 상대하실 시간이 없어요. 없다고요.
안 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축복해 주셨어요.
봄이야, 너를 축복한다. 성준아, 너를 축복한다. 우리 친구들도 축복합니다.
어머, 어머, 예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주고 계시네요.
어, 그러게요. 아이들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시지도 않고.
예수님께 축복을 받은 아이들은 정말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수님의 축복을 받는 아이들이 정말 정말 축복받는 아이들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입니다.
저도 아멘 아멘입니다.
영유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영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영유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축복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축복해 주신답니다. 그 주님의 사랑과 축복 안에 사랑의 아이, 축복의 아이로 쑥쑥쑥쑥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 속에 쑥쑥 자라게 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는 주님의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송 하시겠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어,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들 지켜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헌금에 담아 드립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초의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의 축복의 아이, 사랑의 아이로 자라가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